사 강의 사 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예, 고고학이라는 것은 is a mode of production of the past 해서 예, 형태, 형식, 방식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과거를 production 만들어내는 방식이 고고학이래요. 음, 고고학은 과거를 만드는 거구나. This 앞문장을 얘기하는 거죠. Would seem to be recognized 예, 해서 우리가 아는 그 Z로 끝나는 그 녀석 맞아요. 인식하다. 예, 여겨진다. 여겨지는 것처럼 보인다. 누구에 의해서? 이런 것에 의해서. 즉 이것은 이런 고고학자들이나 예, 교과서에 의해서 인정받는 것 같아. 인정받아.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by those many archaeologists and textbooks. 근데 그게 또 뭐야? 하고 주격관계 대명사가 나와 있네요. 주격관계 대명사. 음, 이야기 해주는데 at length. 길게 또는 상세히. 무엇에 대해서요? 그 고고학이라는 건 기법이라고 기술이라고 예, 얘기해주는 고고학자들과 음, 교과서들에 의해서 예, 과거는 만드는 거래. 즉 고고학이라는 거는 archaeology 예, seen as technology 예, 기술인 것으로 예, 보여진다라는 거죠. 음, 기술, 기법, 결국 고고학이라는 건 학문이 아니라 예, 뭐에 가깝다는 거예요? 기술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구나. 예. 아무튼 요 내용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냥 많은 사람들이 아니고 이런 고고학에 관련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것들에 의해서 인정받는 내용이구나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The past has left remains. 예, remain s가 붙어갖고 명사로 쓰이면 이게 유물이란 뜻으로 예, 쓰이겠죠. 그래서 이제 과거는 유물을 남긴다. 그리고 이 유물들은요, 땅에서 썩어요. 음. According to their interest. 이, 이, 아, 이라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관심으로 해석해야겠네요. 예, 관심. 그들의 관심에 따라서 고고학자들은 연구합니다. 음, 뭐를 연구하냐면은 이때 material이요. 그 우리가 아는 그게 아니고요. 이 유형의란 뜻으로 쓰였어요. 이 유형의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만져질 수 있는, 만져지고 뭐 이렇게 보여지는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실체가 있는 예, 유물의 연구를 한다. 자, 고고학자들이 관심 있는 예, 유물에 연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something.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요. 예, 그것들에 대한. 여기서 말한 그것들에 대한은 뭐겠어요? 유물 얘기하는 거죠.
유물에 대한 예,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그 그릇 같은 걸 발견했어요. 음, 이 그릇이 어 따단 저 밥그릇이에요. 이렇게 써 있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죠? 예, 관심이 있는 사람들, 아, 이 그릇이 혹시 예, 정말 밥그릇으로 쓰였나? 음흠. 어 아니면 이제 뭐 쌀이나 예, 곡식에 같은 예, 저장 그런 용기였나? 응? 아니면 이거 여기에 이제 세수를 했나? 아니 이런 모양의 장식품은 아니었을까? 음흠. 아니면 이게 이제 우리가 쓰는 그 요강 있잖아요. 이런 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고고학자들이 예를 들어 내가 장식품에 관심 있는 고고학자예요. 아, 이런 그릇에 뭐 보석함을 쓰지 않았을까요? 뭐 이렇게 이런 장식품을 담아놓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에 대한 근거를 막 그 고고학자들이 막 예, 그 고고학자가 장식품에 관심 있는 고고학자가 이것은 어, 뭐 옛날에 쓰던 뭐 보석함 같은 거야. 예, 귀중품을 담아놨던 이런 주장을 펼치고 싶으면 그거에 관련된 어떤 유물이나 예, 기록물 어쨌든 이런 것들을 다 뭐 연구를 하겠죠? 예, 자기의 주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죠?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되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이걸 만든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음, so 따라서 예, 발굴이라는 것은요, 발명, 발견 혹은 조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발견해서 발견이나 발명을 해가지고 예, 발견을 일단 유적을 유물을 예, 발견해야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음, 만들어 내가는 거니까 발명이라는 표현을 썼죠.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예, 이제 그 자기의 어떤 생각이라든지 예, 그 자기가 뭔가 예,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이게 장식품으로 쓰이지 않았을까? 라는 그 생각에 맞게 예, 조각해 나가는 거죠. <laughs> 예, 음, 연구 자료를 <laughs> Where archaeologists craft. 그래서 이제 어, 이 조각해 난다는 게 뭐야? 그래서 이제 craft A of B라 그래서 B를 만든다는 거예요. A로 B를 만든다. 계속 만든다는 얘기하고 있죠. 과거의 어떤 형태를 만든다는 거예요. 뭘 가지고? 유적을, 유물을 가지고요. 근데 어떤 과거의 것을 만들어요? 의미 있는 것이요. 음, 그래서 지금 이 문장 있잖아요. 이게 지금 글쓴이의 중심 생각이 담겨 있는 문장입니다. 계속 예. 뭐라고 얘기했죠? 고고학은 기술이다, 기법이지 학문이 아니야. 뭐 하는 기술인 거야? 만들어내는. 뭐를? 과거를 만들어내는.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총체적으로 정리해주는 이 문장이네요.
계속 보시면 The archaeological record is accordingly, accordingly 따라서 음, 고고학적 기록이라는 것은 예, not at all but 해서 not a but b 구문에다가 음, not at all 이라는 숙어가 합쳐졌네요. 전혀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전혀 기록이 아니야. 고고학적 기록은 기록이 아니래요. 어, 하지만 뭐래요? 만들어진 자료라는 거죠. 음, 예. 뭐가 아닌, 예, 주어진 게 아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볼게요. The past is gone and lost. 예, 과거는 가버렸고 지나가 버렸고 예, 사라졌어요. And a 어, fortiori, 예, 더군다나 예, 더더구나 뭐, 더구나 예, through uh, equivocality of things and 음, the character of society as constituted through meaning. Through부터 여기까지 예, 가로 열고 닫아주시고요. 음. 사물의 얘가 다의성, 의미를 여러 가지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뭘 통해서 또 the character of society, 이게 사회성이라는 거예요. As constituted 예, 뭐 구성된, 만들어진 예, 뭘 통해? 예, 의미를 통해서요. 음, 어떤 의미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사회성과 예, 물건의 다의성을 통해 과거는 여기 사실은 the past is가 있었는데 여기 있으니까요. 예, 그냥 얘네들만 나왔죠. 과거는요, 절대로 예, 존재하지 않는데요. 무엇으로서요? Definitive, 명확한 어떤 실체로 존재하진 않는다라는 거죠. 현재 어쨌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다시 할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예요? 과거는 명확한 실체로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러는 거야? 음, 의미를 통해 만들어지는, constituted가 여기서 이제 구성되는이라고 쓰였는데 사실 이 지문에서 지금 어떤 의미로 쓰인 거예요? 구성되는, 의미를 통해 만들어지는 예, 그 사물의 그 유물의 다의성과 사회성 예, 을 통해서 결국 이것 때문에 예, 과거는 현재 지금 명확한 실체는 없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그릇을요, 아, 드디어 보석함으로 만들었어요. 아까 만들었다기보다는 아, 이 그릇은 보석함의 의미를 갖는 거예요. 이런저런 자료들을 통해서요. 라고 제가 예, 이렇게 논문을 발표하는 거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예, 만들어진 자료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하면은 얘가 진짜 보석함으로 쓰였던 건지 요강이었는지 예, <laughs> 밥그릇이었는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걸 이렇게 지금 어렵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음흠. 한 고고학자는 has a raw material, 예, 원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원재료라는 건 또 뭐겠어요? 예, remains를 얘기하는 겁니다. 유물을 가지고 있죠, 고고학자가. 예, the remains of the past. 아이고, 그래서 예, 설명해 줬네요. 과거의 유물. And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뭐 한대요? Turns it into. 자, turn A into B. A를 B로 바꿉니다. 음, 그 유물을 이걸로 바꾼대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뭐겠어? 당연히 이 something 아까 말씀드렸죠. 이 something은 그냥 아무거나 어떤 거 이런 게 아니라 중요한 뭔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게 자료일 수도 있고 어떤 예, 뭐 보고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 set of drawings 해서 이거는 뭐 이제 음, 도면으로 여기선 해석이 됐네요. 도면 세트나 아니면 museum 예, exhibition 뭐 박물관의 전시품이 되는 것 예. 아니면은 예, 아카이브 기록 보관물 어, 보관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티비 프로그램으로 얘를 이렇게 보내줄 수도 있고요. 예, 증거가 될 수도 있죠. 이는 academic controversy 예, 학문적인 어떤 예, 논쟁의 증거로서 사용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마도 예, that which is termed 예, 이때 term은 예, 뭐뭐라고 불리는, 불려지는 예, 예, 뭐로 불려지는 것이요? Knowledge of the past 어, 과거의 지식이라고 불려지는 예, 그런 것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요때 요 that이 뭐냐면요, 여러분. 예, 여기에 있는 요 녀석, something을 얘기하는 겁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해서 받아주는 말, 예, 대명사로 쓰였죠. 그리고 요 대명사를 예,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예, which가 나왔네요. 음. This is a mode of production. 이것이 바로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맨 처음에 고고학이라는 거는 예, 과거를 만들어내는 방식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 고고학이라는 건 어떤 기술과 어떤 기법으로 과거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설명이 주르륵 이렇게 나와 있던 예, 글이었습니다. 다소 좀 어려웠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예, 이렇게 좀 영상을 보고서도 이해가 안 되면 개인적으로 예, 질문을 예, 해주세요.